Algeciras 약간 이 풍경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보면은 길거리에 이런 거 되게 많아요. 약간 동요 같은 느낌도 나면서 이 뚝배기 시장 분위기. 고양이 산책도 시키네. 뭔가 좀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어수선하긴 해요, 되게. 전체적으로 파는 물건들은 어느 시장이랑 좀 다를 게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. 그냥 뭐 여기서도 간단하게 뭐 먹을 게 있나 한번 좀 찾아볼게요. 일단은 뭐 점심 먹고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으니까, 스페인 시장이니까 안에 뭐 타파스바나 이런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관광객들도 없어가지고 없을 것 같긴 합니다. 아, 이런 데 있네요. 정어리튀김 처음 먹어봐요. Gracias. 여기 이제 정어리고, 여기 이제 멸치 boquerones. 살은 정어리가 훨씬 많은데 맛은 boquerones가 훨씬 나아. 얼마나 올렸나? Gracias. 야, 자. 아, 5.4유로면은 장난 아니다.